자, 성격장애 파트로 들어왔고, 성격장애의 A군은, A군 성격장애는 거기 있는 대로 기이하다, 기이하다, 괴상하다, 행동 특성을 나타난, 나타낸다라고 했어요. 기이함, 그 다음에 괴이함, 괴상함 이런 뜻이나 다름없죠. 자, 괴상한 이렇게 정리할게요. 자, 괴상한 이상행동을 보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A군이 가장 심각하다. A군, B군, C군에서 가장 심각한 증상을 우리가 A군이다. 이렇게 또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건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이고요. 자, 첫 번째가 편집성 성격 장애입니다. 이렇게 넘버링을 하죠. 자, 편집성 성격 장애. 여기에서 가장 키워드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의심입니다. 그래서 지나친 의심이 있다. 이 의심이라는 단어를 놓치시면 안 됩니다. 의심이란 단어의 별표. 자, 보시죠. 편집성 성격장애는 타인의 의도를 적대적인 것으로 해석하는 불신, 불신과 의심을 주된 특징으로 한다라고 했습니다. 거기 의심에만 동그라미 쳐주시면 됩니다. 타인의 의도를 적대적으로 해석한다라고 했어요. 타인의 의도를, 타인의 의도를 적대적으로 해석한다. 자, 그만큼 불신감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불신감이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을 보면 다른 사람이 자신을 부당하게 이용하고 피해를 주고 있다고 왜곡하여 생각하고 끊어요. 친구의 우정이나 배우자의 정숙성을 자주 의심하며, 의심의 동그라미, 자신에 대한 비난이나 모욕을 잊지 않고 가슴에 담아두어 상대방에게 보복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보복의 동그라미요. 대개 의부증, 의처증이 심한 사람들이 이러한 바로 편집 증상을 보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사람이 자신을 부당하게 이용하고 피해를 주고 있다고 생각한다라고 했어요. 실제적으로는 그게 아닌데, 자, 동그라미 일 번. 타인이 부당하게 자신을 이용한다고 왜곡합니다. 자, 왜곡된 생각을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왜곡된 생각을 한다. 인지주의 입장에서는 이러한 것들을 인지적 왜곡이나 오류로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원인적인 측면에서요. 자, 그 다음에 상대방에게 보복하는 경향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상대방에게 보복하려는 경향이 있다. 이런 것들 같이 적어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주변 사람들과 지속적인 갈등의 경험을, 경험으로 스트레스를 많이 경험하고 우울증, 공포증, 강박장애, 알코올 남용과 같은 정신장애가 나타날 가능성이 높겠죠. 자, 불신이 있고 타인에 대한 의심이 있으니 자, 대인관계에 문제가 많겠죠. 대인관계에서, 대인관계에서의 갈등으로 스트레스를 경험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러한 스트레스를 경험하게 되면 당연히 정신장애가 많이 나타날 가능성이 있죠. 정신장애 가능성 높다. 정신장애 가능성이 높다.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강한 스트레스가 주어질 때 짧은 기간 동안 심리적 혼란을 경험하여 망상장애나 정신분열증으로 발전하는 경우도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게 모두 이제 정신장애 가능성과 연관성이 있겠죠. 다섯 번째, 정신분열형, 정신분열성, 자기애성, 회피성, 경계성 성격장애 요소를 함께 지니는, 지니고 있는 경우가 많다. 거기에 보면 분열성과 분열형은 예, A그룹에 들어가고요. 자기애성은 경계성과 함께 B그룹에 들어가고요. 회피성 성격장애는 C그룹에 들어갑니다. 이러한 것들이 같이 나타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육 번 별표, 타인의 동기를 악의에 찬 것으로 해석하는 등. 자, 여기 이제 여기 있잖아요. 타인의 의도를 적대적으로 해석한다. 자, 그 다음에 광범위한 불신과 의심이 여기 나오죠. 불신과 의심이 성인기 초기에 시작되어 여러 가지 상황에서 나타나며 일곱 가지 특성 중 네 가지 이상을 만족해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자, 거기에 보면은 성인기 초기에 시작되어 라고 했어요. 네 번째, 성인기 초기 시작. 성인기 초기에 시작된다. 자, 이러한 것들을 주요 특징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제가 일 번부터서 이렇게 쭉 써드린 것이 특징이라고 보시면 돼요. 임상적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고, 자, 이제 우리 시험에서 잘 나오는 것은 바로 진단 기준이라고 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자, 여기 어, 편집성 성격장애의 진단 기준을 보겠습니다.
진단 기준 일곱 가지 중에서 그렇죠. 네 가지 이상이라 했습니다. 자, 일곱 가지 중에서 네 가지 이상, 일곱 가지 중에서 네 가지 이상 이런 식으로 표기하겠습니다. 전체는 일곱 가지인데 거기에서 네 가지 이상이면 이러한 편집성 성격 장애를 우리가 진단해 볼 수 있다. 자, 첫 번째, 충분한 근거 없이 다른 사람에게 착취당하고 해를 당하거나 속임을 당하고 있다고 의심한다라고 했어요. 의심의 동그라미요. 간단하게 쓰면 충분한 근거 없이